어떤 게?
농막에서 팔팔 끓는 감자탕 먹고 있습니다.
여보, 이건 이제 뚜껑 열어야지. 뿅! 와, 죽인다.
진짜 맛있게 생겼죠?
오.
이거 의정부에서 사온 건데 다사랑 감자탕이라고 좀 맛있어요. 근데 대짜 시키니까 무진장 많네요, 양이.
진짜 많네. 어우.
그러니까, 어우, 이거 하나만 해도 대짜 같다고.
여기 철원에 공기가 좋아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네요.
그치.
어마어마하게 많네. 아유.
오늘은 와이프가 비 오니까 한잔 한대요.
이거 뭐지?
출발을 드려야죠.
형부랑 짠 한다. 찡, 형부랑 나랑 같이 해야지.
아니, 언니도 하면 셋이나 그냥 컵 세 개밖에.
<laughs> 언니도.
예, 많이 많이 드십시오.
<laughs>
제가 오늘 운전사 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사.
네. 진짜 이거 너무 맛있게 끓는다. 간 봤어요?
아니, 간 맞아요. 좀 간간한 것 같긴 해. 일단 형부 한번 간 좀 봐주세요.
너무 짜게 하면 안 되죠. 좀 싱겁해야 나중에
그러니까
이건
밥도 비벼
조금 넣으면 돼.
저쪽에다
먹고.
언니 이제 이거 저기인데 따로 저기. 형부 이거 간 좀 한번 봐주세요. 간.
아니, 동영상 찍고 있는데 카메라로 막 손을 가리시고 막.
아, 그래요? 아, 미안, 쏘리.
어차피 찍었어요.
간가 괜찮죠?
끓이면 맞아.
이게 재료가 제대로 없어서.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볶음밥 사정없이 비벼줍니다. 예.
아유, 모르지만 참기름을
참기름 진짜 엄청나게 맛있는 거 넣었어요.
저어줬어야 되는데. 아유, 시골에서 갔다 온 거야.
오, 이 냄비 닦으려면 힘들겠는데?
물에 담가놓으면 다 풀어요.
담가놓으면 돼, 이거.
아,
담가놓으면 지네가 알아서
다 풀어.
예, 선수들이 있으니까 딱 되네요, 뭐.
걸어.
아, 형님, 이제 된 것 같은데요? 더 해야 되나?
아니, 거의 된 것 같아요.
됐어, 이제. 먹으면 돼.
거의 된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하트로 한번 해주세요. 양배추가 알을 실하게 맺혔네요.
이거 양치도 그래는 그냥.
양배추. 이거 이파리는 진짜 무성하네요. 알맹이는 이렇게 돼 있고, 양배추,
아, 파프리카라고?
파프리카 노랗게 노랗게 된 거.
파프리카가 이렇게 크고 있네요.
피망은 원래 파랗고.
아, 피망. 아니야, 피망. 아니야, 파프리카 이거. 이게 파프리카인데
나중에 이게 노래지고 빨개지고.
이게 노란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고.
아, 여기서?
파프리카는 그냥 파랗게 나오네.
엄청 크네요.
아니, 피망이.
피망은 파랗지 그냥.
응.
나중에 놔두면 이제.
저기가 이쁘게 생겼더라고.
마늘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마늘이네요. 마늘 다,
저 참외 좀 봐. 참외도 저기 있어. 참외.
이 마늘을 다 팔린 거래요. 토마토. 오, 진짜 잘 됐습니다. 많이 달려있네요. 토마토. 참외가 많이 열렸네요. 참외가. 여기 참외 보이시죠? 참외가. 오이.
그냥 마른 저기가 뭐지 뭐 그냥.
보라색 양배추네요. 이게 심어놓은 도라지인데요.
나 가서 청양고추 몇 개 따올게.
세력이 엄청 세네요.
아, 여기다 넣어도 돼.
감자 곧 수확해야 되겠네요. 잘 돼 있네요. 옆에 땅콩. 아까까지 비가 왔는데 이제 싹 그쳤습니다. 다라이에다가 심어놨는데 도라지가 세력이 워낙 세가지고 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정도 올라왔네요. 이 줄기를 좀 보세요. 세력이 진짜 엄청 대단하네요. 대파를 엄청 심어놨네요. 줄 맞춰서 이쁘게 딱 심어놨네요. 이 대파 값은 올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옆동에도 이렇게 심어놓고 여기도 이렇게 대파를 잔뜩 심어놨습니다. 여기는 마늘 심었던 데인데 싹 뽑고 다른 걸 심으려고 또 정리를 해놨네요. 옆에 상추가 엄청 커버렸네요.
이거 뭔지 아시죠? 빗자루 만들 때 쓰는 거. 이거 뭐 댑싸리? 호박 이 정도만 심어도요, 충분히 따먹더라고요. 열리기 시작하니까 정신없이 열려요. 고추 농사 잘 됐네요. 야, 주렁주렁 엄청나게 달렸네. 호호. 잘 해놨네요. 이렇게 밑에다 말뚝을 밟고 위에다가 이렇게 고추가 엄청 달렸네요. 아, 이 밑에다가도 그물을 치고 위에다도 치고 그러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고추가 이걸 타고 올라가도 옆으로 쓰러지지가 않는 것 같네요. 새로운 농법인가 같아요. 고추. 가을에 필요하시면 말씀하십시오.